இதெல்லாம் யூஸ் பண்ண video PM save பண்ணி வச்சுக்கோ. டிராப் லவ் சாங் பாட்டுக்கு நடனம் ஆடுங்க. ஏகிறதுக்காக யாரும் ஏக வேண்டாம். குத்தடிச்ச குத்தாடுங்க நம்ம கிட்ட நீங்க. சோகம் வரவே கூடாது சோகசா அப்படியே முத்தமிடுங்க.
와, 진짜.
히트라고요?
히트. 우와, 진짜.
그렇지.
아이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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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고, 와, 크다, 크다, 크다. 뒤로 와, 뒤로, 뒤로.
에이, 한 번,
놓치지 말고.
어, 왜 안 써?
아, 이거 한 카메라.
카메라. 물티슈 있냐?
와, 진짜 크다.
아이고, 뭐, 거기 물티슈 있어?
봐봐, 이런 사이 내리치는데 온다.
아, 나이스 샷.
와, 다 히트, 또 히트.
형님 또 히트요?
야야야.
알았어, 알았어. 형님, 형님, 형님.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괜찮아, 괜찮아.
야, 와, 야야야야야야야야.
알았어요, 알았어, 알았어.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예,
형님, 이제 형님 알아서 하시네. 또 히트.
축하드려요.
히트, 히트, 히트.
내가 금방 드래그 너무 많이 타놔갖고 장군이 못 잡.
와, 사이즈 좋다.
와, 사이즈 봐. 어, 좋습니다.
너무 겁나 깠다.
너 라꾸만 못 잡어.
감사합니다. 겁나 크다.
오, 좋다. 샷.
내 남자친구 보고 있나?
아, 좋네.
아이고.
오늘 날이네, 날.
라꾸야.
어디 가냐?
어?
어디 가나?
왜?
무시하나?
왜? 아, 올린다고?
그래.
알았어. 자, 이렇게 올려. 아이고, 가비도 못 드네.
아이고, 너무. 잡아봐라, 좀. 아이고, 야.
아, 가비 괴롭히는 거 솔로네. 솔로 나면, 가비도 맨날 솔로도 가비 괴롭히는 거.
안 잡히잖아. 오빠가 한번
등을 해, 등을. 등을 잡아, 등을.
등을?
응.
아플까봐. 우와, 무겁다, 무겁다, 무겁다. 우와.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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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눈 있다.
눈 있다.
<laughs>
잡았다.
와, 라코 잡았어.
아이고, 왔다.
야, 너까지 잡으면 어떡해.
내가 저 자리 올 거라 그랬잖아, 저 자리.
쓰레기야?
오, 크다, 크다. 와, 차, 차, 차. 아, 이쪽으로 살짝 오라고. 그러지. 자.
아,
오, 좋아, 좋아.
잘한다.
자. 야.
아이고, 라코 저 옷에 다 튈라. 회식인데.
와, 딱 크다. 어이, 그렇게 잡으면 안 돼.
옷 다 튈라.
애기를 잡아야지.
어쩌나? 나도 잡았는데. 히트!
아, 열어놨다. 내가 분명히 들어가라 했어.
히트.
쳐다봐 개발랄님이 내일 몇 시쯤 가실 건가요?
오, 오늘 사이즈가 다 좋다.
맞다.
야, 라코 바로 형쪽으로 던졌어.
잘한다.
좋아, 좋아. 오늘 좋아.
아, 나 내일 또 해야겠네.
아, 늘 다 콩 가야
대기만성님이 차 나이스.
나이스.
좋은데?
내 비 안 와?
용용님이 내일 모레 갑니다.
용용아, 일로 와. 자,
하세요.
왔어. 라코 또 왔어.
잘한다.
라코 또 왔어. 천년나무 형님 자리 우리 다 뺏어 먹는다. 또 왔어, 또 왔어, 또 왔어.
잘한다.
여기서, 여기서. 어.
대기만성님이 보골님이 안 나와요.
<laughs> 들어보면 안 돼?
드롭봉 올라간다고?
아, 먹무다.
아, 나 또, 알았어. 일단,
자.